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예, 오늘은 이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열한 시 반입니다. 예, 부자선 뭐 좋지 않습니다. 계속 사십억 언저리 간신히 버티고 있는 수준입니다. 뭐 달라진 건 별로 없네요. 삼십만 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. 이뤄진 게 없었습니다. 분위기 좋지 않은데요. 대부분 다 하락인 것 같고 거의 다 파란색이죠. 오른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사 퍼센트 하나 정도, 나머지 뭐, 예, 좀 하락이 좀 쭉 있네요. 어, 좀 씨피아이 발표도 나왔는데 조금 안 좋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일단 분위기는 어, 많이, 많이 안 좋다라는 느낌이 있네요. 이만 천육백입니다. 일단 이만 이천을 아직 못 넘고 있고요. 이만 천도 지금 버티기가 약간은 좀 위태로워 보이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이만 천오백이군요. 예, 분위기 좋지 않네요. 일단은 뭐 이 정도로 버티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사기 얘기가 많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조금 좀 약간 실망스러운 얘기도 좀 많이 좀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방금 아까 열 시 반이죠. 어, 지금 씨피아이가 나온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영향을 크게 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매번 그냥 발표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막, 어, 워워 하는데 글쎄요. 전 딱히 신경 안 쓰니까 그냥 그러냐 이렇게 좀 나왔구나 하고 예, 넘어가는 것이죠. 일단 브라질입니다. 브라질뿐만 아니라 어떤 자기네 자국 화폐가 변동성이 심한 그런 나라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는 게 아마 이게 맞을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테더 이용자 수가 급증한다. 이게 더 현명하겠죠. 비트코인은 너무 위아래 움직이니까 이게 조금 더 안정적인 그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겁니다. 루나, 에프티엑스 이것 때문에 은행들이 협조를 안 한다. 당연한 얘기죠. 어느 정신 나간 은행이 협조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사기꾼들이 지금 코인판을 개판 만들어 놓은 게 가장 큰 이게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. 애시당초 사람들이 못 믿게 만들어 버려가지고 은행이나 이런 데서 아예 지금 협조를 못하게 만들어버린 이 판을 깨버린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여전히 뭐 비유에스디 말 많은데요. 지금 왜 문제가 되는가에 대한 얘기 나와 있습니다. 이들은 외채에서 발행한 것 때문에 쭉 내용이 있는데요. 요게 이제 내용은 다 나왔고, 요걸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, 이런 문제가 더 크겠죠. 정리가 좀 다 돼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사기 얘기가 좀 오늘 유독, 유독, 유독 많은데요. 엘리자베스 홈즈도 엄청난 사기꾼이었죠. 어, 좀 명문대 락커인데 그 제이의 엘리자베스 홈즈입니다. 제이피모건을 무려 제이피모건을 농락했어요. 어, 서른 살 먹은 와튼 졸업생, 이런 이 여자인 것 같습니다. 제이의 엘리자베스 홈즈, 찰리 데이비, 제이비스라는 내용인데 읽어보시게 되면 진짜 기가 막힌 또 스토리가 다 나옵니다. 엄청 길어요, 진짜. 예, 엄청 긴데 꼭 한번 읽어보시고 해외에는 이런 식으로 어, 기꾼이가 있구나라는 식의 내용이죠. 꼭 뭐 예전에도 보면 항상 보면 다, 예, 뭐 명문대에다가 집이 부자고 어쩌고 다 이런 게 좀 있어요. 그리고 말 좀 잘하고 구슬리고 항상 당당해 보이고 뭐 이런 게 좀 있습니다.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좀 그런데 하여간에 아, 스토리가 엄청난 또한 사기꾼 명도 나왔다라는 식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뭐 국내도 마찬가지인 거고요. 국내는 뭐 코인 사기, 뭐 사기 워낙 많지만 저희 뭐 코인쟁이 하니까, 예, 코인만 하니까 그냥 코인 사기. 오늘도 당연히 사기로 시작을 하고요. 신규 코인 상장한다 뭐 이런 뻔한 얘기고.
빗썸 차명거래 의혹 박민영 씨, 이 사람은 유명한 연예인이라고 합니다. 저는 뭐 드라마를 본질 않으니까 모르겠는데 검찰 조사 출국금지 나왔다고 하니까 나름 그런 혐의가 좀, 어, 있나, 있나 보죠. 그래서 어, 그런 것 같고, 요즘 그 이두희 사건인데 횡령·사기 무혐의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이런 식의 의혹이 있을 때 해보고 무혐의면 나오는 것이고 아니면 또 그에 따라 처벌 받는 거죠. 근데 여기는 말이 많아서 멋진 사자처럼 여기도 말 참 많았죠. 어쨌든 코인은, 어, 지금 전부 다 이제는 한 번쯤은 다 한번 걸릴 것 같은데 제목이 재밌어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내가 증권이 될 상인가 하는 말이 좀 웃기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증권 아닌 것들 위주로 좀 잘 됐으면 싶고, 고팍스 얘기입니다. 지금 바이낸스가 이제 뭐, 뭐 인수를 하나만 했는데 결국은 매각을 하는군요. 예, 협의 중이고, 아, 꼭 잘 돼가지고 업비트를 좀 이렇게 견제할 수 있는 그런 큰 거래소가 되어서, 아, 독점은 뭐든지 좋지 않죠. 네, 꼭 한번, 어, 어떤 견제 거래소가 되었으면 싶습니다. 저는 이 얘기가 좀 많이 찝찝하더라고요. 오늘 보니까요. 여전히 에너지 과소비, 새해 사십만 무역적자인데 이건데 예전 아이엠에프 때 국민의 과소비 때문에 아이엠에프 맞다 이런 식으로, 어, 국민을 속였던 그런 사례가 있죠. 지금 에너지 과소비 개인이 해봐야 얼마나 한다고, 왜 문제가 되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이제서 이걸 국민 탓을 한다는 게 너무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뭐 하나 큰 게 문제가 올려나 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오늘 제일 황당한 건 이건데요. 오 년간 자살률 삼십 퍼센트 줄인다. 줄이는 건 좋아요. 보건복지부가 낸 건데 너무 황당하더라고요. 아니, 내, 아니, 뭐, 뭐 줄이는 건 좋지. 좋은데 이거 안건이 이런 거예요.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. 예, 그래서 인체 유해성이 낮은 친환경 번개탄을 개발한다고요? 아니, 자살하는 원인을 그래 파악을 해야지. 자살하지 말라고 그러면 교량 안전시설을 점검을 하고 무슨 뭐 친환경 번개탄 대체 무슨 경우야 이건? 아니, 이걸 하면 자살 안 해요? 생명지킴이를 매년 백만 명을 양성. 아니, 근데 대체 무슨 이런 사람들이 보건복지부라는 거예요. 더 황당한 거지. 너무, 너무 비참한 거예요. 이런 사람들이 공무원이라는 게 너무 괴로운 거지, 진짜로. 슬프죠. 슬퍼. 예, 뭐 대기업들 조작이면 뭐 많이, 많이, 많이 어느 조작이든지 뭐 어느 기업이든지 조작 안 하는 기업은 없죠. 말, 아, 없는 그런 기업은 없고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일종의 그냥 하나의 예고요. 왜 이 예를 들었냐 하게 되면 직장인들을 정신건강을 해치는 건 직장 상사가 맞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직장 상사, 그게 기업이죠. 뭐 사람이 뭐 직장 생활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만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이 부분이 가장 큽니다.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사람이 힘들죠. 그러다 보니까 각 개개인이 병들어 가는데요. 뭐 저도 뭐 직장을 하다가 이제 뭐 그만뒀습니다만 뭐 직장생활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죠. 하여간은 뭐 하든 안 하든 간에 각 개인의 어떤 그 마지막 남은 자존심과 인간의 존엄성, 그건 꼭 지켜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는 그냥 그렇습니다. 계속 지금 뭐 그런데요. 뭐 일단은 뭐 지켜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버틸지 못 버틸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엘지돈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